안녕하세요. 우드리언의 파인입니다. 여태까지 나무의 종류와 기본 구성 요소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제는 이 나무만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을 아셔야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나무의 특성과 인체 치수에 관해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알아두시면 현장에서 아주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준비한 사진 보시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나무의 특성과 인체 치수. 첫 번째 사진인데요. 왼쪽에 보시면 여러 방향으로 휘고 뒤틀린 모양의 나무가 있죠. Bow, crook, kin, curve, twist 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이 휘어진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말한다고 하네요. 한글로 풀자면 휜 것, 굽은 것, 꺾인 것, U자로 휜 것 혹은 꽈배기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나무는 자연 상태 그대로 놔두면 마음대로 이렇게 휘고 뒤틀려 버립니다. 이러한 현상을 복귀 본능이라고 하는데요. 나무가 건조될 때 머금고 있는 수분을 빼앗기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복귀 본능 때문에 목재를 그냥 놔두면 아주 엉망이 돼버리겠죠. 그래서 나무의 마구리 부분에 파라핀 작업을 해주면 되는데요. 양초를 살짝만 녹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목재는 이 마구리 부분을 막아준다면 건조 과정에서 생기는 변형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치수라는 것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목공을 할 때 치수라는 것도 공식이 있고 규칙이 있습니다. 이런 공식을 알고 있다면 작업할 때 고민하는 수고를 덜 수 있겠죠. 고정 치수와 변동 치수가 있는데요. 우선 이 두 가지의 종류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고정 치수란 오차를 허용하지 않는 정확하게 유지되는 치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못, 나사 정도가 있겠네요. 변동 치수는 오차를 특정 범위 내에서는 허용을 해주는 치수를 말하는데요. 전자제품을 비롯한 책, 그릇, 수저 같은 도구들이 있습니다. 고정치수, 변동치수는 이런 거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인체 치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인체 치수란 말 그대로 사람 한 명의 신체를 기준으로 정해진 치수입니다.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한 사람의 어깨를 기준으로 산출해 놓은 치수죠.
허용 치수라고도 하고요. 기본 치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사람의 어깨를 기준으로 좌우 600mm가 기준이 되고요. 이걸 이용하면 예를 들자면 테이블과 테이블 사이 거리를 계산을 할 때 600mm라는 치수를 기준을 잡아서 한 사람이 다닐 수 있는 최소한의 거리를 산출을 해낼 수 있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현장에서 작업하기가 훨씬 수월하겠죠. 자, 그리고 사람 전신을 베이스로 잡은 치수가 보이는데요. 바닥에서 무릎까지는 약 400mm, 바닥에서 허리까지는 700mm, 바닥에서 가슴까지는 1200mm, 그리고 바닥에서 머리까지는 1800mm입니다. 이러한 치수들을 잘 기억하셨다가 현장에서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3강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정치수와 변동치수 그리고 인체치수는 말로만 설명드려서 이해하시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 서랍장과 같은 가구의 컨텐츠 영상에서 디테일하게 다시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목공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는지 그 기원과 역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